네. 아, 자, 그러면 이제 봉사활동 확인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봉사활동 확인서는 물론 대다수의 이제 봉사활동들은 다 이제 봉사활동 확인서가 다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일부 대학들, 일부 학교 같은 경우는 또는 일부 기관 같은 경우는 봉사활동 확인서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양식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봉사활동 확인서도 마찬가지예요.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봉사활동 기간. 음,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봉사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봉사활동 시간과 주최하는 기관, 학교 홍보부에서 봉사활동했다, 엔에이치에스에서 봉사활동했다, 아니면 무슨 뭐 주한 스웨덴 뭐 한국 학교에서 봉사활동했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몇 시간 했는지, 뭐 백팔 시간 했다, 백이십 시간 했다, 여덟 시간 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봉사 내용, 봉사 내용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최대한 본인의 역할이 드러나게 쓰는 겁니다. 뭐 학교 홍보했다, 학교 recruiting했다, 뭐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역할이 드러나게끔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담당 선생님께서 이제 코멘트를 해주시는 게 좋죠. 근데 이 코멘트라고 하는 건 주관적인 코멘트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 학생은 성실히 봉사에 임했음을 증명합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코멘트를 하시고, 이제 담당 선생님, 즉 학교라고 하면 학교 담당 선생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교가 아닌 다른 기관에서 주관했다고 하면 다른 기관의 확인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상으로 제가 이제 봉사활동 확인서에 대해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